삼성전자 무선 버티컬 마우스 SM-M1300Q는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사용자들의 손목 통증을 완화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저소음 블루투스 멀티페어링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결 가능하며 4000 dpi의 높은 감도와 1m초의 빠른 반응 속도로 정밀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사용 후 손목이 편하고 무선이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손가락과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으며 손목이 아프지 않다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작고 가벼운 수신기와 자동 절전 기능으로 배터리 수명도 길어 경제적입니다. 사용자들은 간편한 조작과 부드러운 사용감, 빠른 전환에 만족하며 손목 통증이 덜하고 편리한 무선 환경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